힐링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7월 5일 화요일 오후 시간입니다. 우리 모두 올바른 주식 투자 잘하고 있죠? 자, 제가 이번에는 주식 투자를 왜 해야 하는지 주식 투자의 중요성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우선 기사를 먼저 여러분들과 공유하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한국 근로자 2억 쌓일 때 영국은 9억, 연금 부자 나라는 달랐다 하고 나왔습니다. 그거의 대표적인 나라 어디입니까? 미국 401k. 이미 다 설명드렸죠? 미국 401k 제도. 가입자 매년 늘어나서 1110만 명, 연 수익률 9.9%, 한국의 4배 하고 나왔습니다. 우리는 그러한 제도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깨우쳐서 스스로 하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그것을 안 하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더 많아요. 연수익률 9.9%, 10%예요. 연수익률. 미국은 그동안 연수익률이 8.6%, 약 9% 나오거든요. 오히려 영국이 미국보다 조금 높게 나옵니다. 한국의 퇴직연금 연평균 수익률 2.4%에서 보통 2.7%까지 나와요. 은행 이자예요. 한국의 퇴직연금은 거의 다 은행에 그냥 잠자게 놔두고 있습니다. 이거 큰 문제입니다. 이 퇴직연금이라는 것 자체가 1년짜리, 3년짜리라면 주식 투자의 위험성 때문에 안 할 수도 있겠지만 이 퇴직연금은 몇십 년 동안 묻어두는 거예요. 그동안도 통계 자료 보면 10년, 20년이 넘어가게 되면 주식 투자에서 손실을 볼 확률이 거의 없어요. 거의 100%가 수익을 낼 확률인데 은행 이자의 몇 배가 수익이 나옵니까? 만약에 한국과 영국의 근로자가 30년 동안 월 평균 40만 원을 적립을 했다 그러면 매달 월급에서 40만 원씩 부담 안 가죠? 그랬다면 영국은 얼마가 되냐면 8억 9천만 원, 한국은 2억 1천만 원. 그러니 9억 대 2억이에요. 근로자가 몇십 년을 30년을 일하다가 은퇴했어요. 2억 가지고 어떻게 먹고 삽니까? 나머지 30년을. 적어도 영국처럼 8억 9천 9억은 돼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나라는 주로 은행에 잠자게 두고 있잖아요. 그거에 비해서 영국은 주식, 채권, 부동산, 원자재 다 투자 이 분야에 다양하게 투자 중에 있어요. 그 중에 많은 비중이 주식입니다. 미국은 더 많은 비중을 주식에 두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주식투자 영국의 이 올해 1분기 투자 비중, 이 퇴직연금 투자 비중 가장 높았던 종목 무엇일까요? 애플이었습니다. 미국의 애플. 우리나라 국민연금도 해외 주식 투자하죠. 그중에 해외 주식 1등이 미국입니다. 미국 중에 어떤 종목에 가장 많이 투자할까요? 국민연금. 국민연금도 똑같이 애플입니다. 자, 중요한 겁니다. 부자들에 비해서 가난한 사람들은 매우 낮은 자산 수익률에 그치고 있어요. 대부분이 그래요. 그 이유는 지나치게 안전자산에 집착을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금융 문맹인 사람일수록 지나치게 안전자산에 집착을 하고 있어요. 여기 딱 들어맞는 말이 우리나라의 금융 문맹자들이에요. 주식투자? 어휴, 그거 집안 말아먹는 거 아니야? 그거 위험한 건데? 그거 도박이라 그러던데? 그거 손 안 대는 게 낫다 그러던데? 스스로 본인이 금융 문맹자라는 것을 밝히는 결과예요, 그것은. 보편적으로 보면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부자들은 투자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요. 적극적으로 실행 중이에요. 그러니 부자가 된 거예요. 가난한 사람일수록 투자라는 단어 자체를 위험하고 안 좋게 보는 경향이 아주 심합니다. 누구든지 돈 벌기 싫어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다 재산 불리고 싶어 하죠. 모든 사람의 가장 기본적인 욕망이에요. 건강은 뭐 당연하고 오래 살고 싶죠. 그 건강은 얘기하지 말고 당연한 거니까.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다 가난하게 살고 싫어요. 다 부자로 살고 싶어해요. 부자들은 보면 성향이 투자에 관심이 많거든요. 다들 인정을 하실 겁니다. 또 투자를 실행 중에 있어요. 근데 가난한 사람일수록 투자라는 단어, 이거 위험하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항상 외치는 것이 가난할수록, 경제적 여유가 없는 사람일수록 나는 서민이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일수록 투자는 필수다 라고 강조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떨 때는 여러분들은 잘 하고 계세요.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어떨 때는 참 답답하다는 생각도 들고 있어요. 투자? 부동산 투자 어떡합니까? 큰 목돈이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주식 투자를 하는 거예요. 그건 10,000원으로 시작할 수 있거든요. 근데 회피하는 사람들 보면 투자할 돈이 어딨어? 왜 없어요? 한 달에 3만 원 절약하면 되지. 5만 원 절약하면 되지. 정신상태가 문제예요. 그렇게 해서 투자를 시작하게 되면 이것이 투자의 맛을 느끼기 때문에 투자의 수익률이 점점 늘어난 걸, 돈이 불어나는 걸 알기 때문에 한 달에 3만 원 저금하던 사람이 5만 원을 모으게 됩니다. 5만 원을 절약하던 사람이 10만 원을 투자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점점 불어나는 거예요. 이것이 투자의 첫걸음이에요.
또 호주 봅시다. 연수익률 8에서 9% 질주. 호주 연금 백만장자 7배로 껑충. 35세 평균 임금 근로자 기준 은퇴할 때 잔액이 9만 불이 늘어난다고 합니다. 호주는 51%가 주식에 투자하고 있어요. 우리나라는 이런 제도가 없기 때문에 이것을 깨우친 우리는, 여러분들은 직접 ETF에 투자 중인 거예요. 만약에 지금 하락장이죠. 이런 미국, 영국, 호주 이런 연금 가입자들이 하락장이면 투자를 멈추고 상승장이면 연금에 또 입금합니까? 아니죠. 절대 아니죠. 하락을 하든 상승을 하든 주가가 얼마이든 간에 나는 월급 나온 대로 계속 넣는 거예요. 그러면 사업자는, 회사 사장은 그거에 연봉의 5% 한도 내에서 계속 지원을 해줍니다. 자, 생각을 해보세요. 사람이 먹고 사는 구조를 생각해 봅시다. 일반적으로 보면 사람이 사회생활, 근로소득 기간이 평균 한 30년 되거든요. 30살부터 60살까지. 30살 전부터 30세 이전에 또 취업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계산하기 쉽게 평균 30년 동안 근로소득이 있어요. 사회생활 하죠. 그 다음에 은퇴 후에 평균 30년 동안 먹고 살아야 돼요. 30년 일하죠. 30년 은퇴 쉬죠. 그 나머지 30년을 위해서 30년 동안 먹고 살면서 나머지 30년 은퇴 생활을 하기 위해서 그걸 계속 모아야 되는 거예요. 매달. 그런데 은퇴 후에 한 달 생활비 100만 원 모자르죠? 당연히 모자르죠. 한 달 100만 원. 물가 상승이 몇십 년 후면 얼마나 올라가는데. 그런데 근로소득이 있는 동안에 매달 100만 원씩 따로 떼어놓을 수 있어요? 아마 불가능할걸요. 매달 받는 월급도 모자라서 쩔쩔매는데. 그런데 노후를 생각해서 매달 100만 원씩 어떻게 띱니까? 아마 그렇게 뛰는 사람들이 극히 드물 거예요. 또 100만 원을 뛴다 그래도 나중에 노후에 매달 생활비 한 달 100만 원? 당연히 금액도 모자라요. 그런데 그렇게 해야 되거든요. 근로기간 30년 동안에 노후 30년을 위해서 매달 노후의 생활비, 그거를 매달 빼야 돼요. 투자를 안 한다 그러면. 그래야지 100만 원씩 빼면 노후에 매달 100만 원 뺀 거 가지고 노후에 그대로 30년 매달 100만 원씩 쓸 것 아닙니까? 당연히 생활비 모자르죠. 그냥 원금 보관이니까. 30년을 일하고 30년이 노후 인생이에요. 또 몇십 년 후에 그 매달 100만 원 그동안 모아놨던 거 인플레이션, 물가 상승으로 인해서 화폐 가치가 하락한다는 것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실이에요. 10년 전, 20년보다 뭐 아이스크림 값, 또 무슨 값, 또 우리 먹는 농산물 값, 쌀값, 또 외식비 10년, 20년 전에 비하면 얼마나 많이 올랐습니까? 그러니 근로소득 기간에 젊었을 때 매달 100만 원씩 모았던 거 노후에 그 100만 원 가치가 당연히 안 되죠.
그래서 투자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투자가 중요한 것이고 투자는 누구에게나 아주 필수입니다. 여기 표에서도 보면 미국 147년간의 역사상 147년 평균 수익률이 8.4% 나왔습니다. 10년간 수익률이 아니에요. 147년간. 그러니까 역사를 얘기하는 거예요. 평균 수익률 8.4%. 1872년도부터 2018년도까지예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 지난 147년간 마이너스가 발생한 시기는 전체의 약 31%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니 플러스가 됐을 때가 69%, 그러니까 7대3 아닙니까? 그 7대3 중에 지금 우리가 그 3 과정에 있는 것 아닙니까? 또 근로소득기간 이 몇십 년 동안의 복리 수익률 생각해 본다면 오래될수록 수익률은 극대화된다는 것 알고 계시죠? 복리 수익에 의해서. 그러니 매달 40만 원씩 30년 동안 근로자가 계속 이 연금에다 넣게 되면 영국은 9억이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2억이 되는 거예요. 나중에 노후에 근로소득 끊긴 후에 2억을 받겠습니까? 9억을 받겠습니까? 99.9가 아니라 100% 9억 받겠다 그러죠. 그러기 위해서는 투자를 해야 되는 것이에요. 근데 이것이 1년, 2년, 3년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몇십 년 동안 투자를 하기 때문에 손실날 확률이 거의 제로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 투자 중이죠. 우리나라는 이런 호주, 영국, 미국처럼 이런 연금제도가 없기 때문에 나는 스스로 지금 연금에 가입해 있어요. 그런 마인드로 하셔야 됩니다. 지금 이런 영국, 미국, 호주 이런 데처럼 우리나라는 이런 제도가 없으니까 내가 스스로 가입을 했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상승장이든 하락장이든 계속 넣어야 된다는 것 아닙니까? 여기 표를 보면 주요국 퇴직연금 운용 현황하고 나왔습니다. 원리금 보장형 은행이에요. 원리금 비보장형 투자상품이에요. 우리나라 봅시다. 79대 21, 80%가 원리금 보장형 은행에 잠자요. 일본은 투자상품이 더 많죠. 45대 55. 호주는 은행 9%, 투자 91%. 그렇죠? 9대 91. 미국은 은행의 2%예요. 원리금 비보장형 투자상품이 98%. 그러니까 미국은 다 투자상품에 돼 있어요. 이 연금 자체가.
또 주요국 퇴직연금 최근 10년간 연평균 수익률 하고 나왔어요. 우리나라 2.7% 나왔네요. 은행에 넣어놨으니까 그렇지. 돈이 일을 하게 하지 않고 잠자게 하고 있으니까 그렇지. 일본은 5.5%, 호주는 7.7%, 미국은 8.6%. 자, 무엇이 보입니까? 퇴직연금 운용 비중이 투자 상품이 많을수록 비례적으로 수익률이 늘어나는 것을 알 수 있죠. 은행에 놔두지 않고 투자 상품에 투자한 비중이 점점 많은 나라일수록 연평균 수익률은 점점 늘어납니다. 평균 S&P 500 평균 7년에 2배 늘어나요. 보통 한 6, 7년이면 2배 늘어나요. 나스닥? 나스닥이면 지금 얼마나 많이 떨어졌어요. 우리 봐왔잖아요. 5년 수익률 130% 나와요. 지금 이렇게 떨어졌는데도. 그러니 나스닥은 평균 4년이면 2배가 나와요. 그런데 이러한 투자 수익률들이 하락장에서 투자를 멈췄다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 현재 우리가 투자 중인 거 생각해 보시면 돼요. 지금 하락장이에요. 그렇다고 주가가 더 떨어질 것 같아요. 더 떨어질 수 있죠. 얼마든지. 주가가 오르든 떨어지든 계속 매달 사 모아야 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이 나라들의 이 연금 아닙니까? 매달. 그런데 하락장에서 투자 멈추고 상승장에서만 매수해. 수익이 날 것 같아요? 아예 안 나요. 거의 안 나요. 그러니 하락장이든 상승장이든 계속 돈을 넣다 보면 하락장일 때는 당연히 주식을 많이 사는 것 아닙니까? 싸게. 그래서 미국은 몇 달 전에 결정 났어요. 2024년부터 2년 후죠. 직장 자동가입 의무화가 됐어요. 불입 한도도 상향 조정됐어요. 대폭 확대가 됩니다. 당연히 눈에 보이잖아요. 수익률이. 은퇴하는 사람들이 백만장자가 점점 늘어나고 있으니까. 단 10인 이하의 직장이나 창업을 한 지 3년 미만인 기업은 예외로 이 의무화에서 예외하기로 적용을 했어요. 10명 이하의 직장, 창업을 한 지 3년 이하 된 미만인 그러한 기업들은 예외. 그 외에는 2년 후부터는요. 모두 직장 자동가입이 의무화됐습니다. 투자기간이 길수록 손실을 볼 확률 점점 떨어집니다. 투자기간이 길수록 수익을 볼 확률은 점점 높아집니다. 다들 알고 계시죠? 그래서 현재 여러분들은 세계 1등 시장에 개별 종목 아닌 ETF로 투자 중이잖아요. 미국, 영국, 호주처럼 미국의 401k 연금에 우리는 가입 중이에요. 그래서 주가가 하락할 때 무서워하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주가가 하락할 때 더 적극적이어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또 우리는 직접 ETF에 투자 중이기 때문에 연보수. 지금 이 퇴직연금에 가입한 이 근로자들은 이 뮤추얼 펀드, 이 펀드 매니저들이 운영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연보수가 우리가 하고 있는 ETF보다 비싸요. 그러니까 연보수가 많이 나가거든요. 우리는 직접 ETF를 매수하잖아요. 딱 골랐죠? 몇 가지. 기본 5가지 설명드렸죠? 매달 그걸 사세요. 똑같은 비중으로 사시든지. 그렇게 해서 하락장에서 더 많이 모을 수 있어요. 그러니 여러분, 특히 우리 힐링가족 여러분들은 절대 하락장 두려워하지 맙시다. 끝!